삼십사 센티미터 풀분을 넘치고 있는 톰스텐입니다.
간만에 목분 제작을 하신 신선생님. 톰스텐을 오래간만에 새로 만든 목분에 앉히고 있습니다. 기존에 있던 삼십 센티미터 화분인가? 이렇게
삼십사.
삼십사? 왜 부셔? 뽑으면 안 돼?
대품이라 무거우니까 잘못하면 입장이 부러지거나 하니까 아까도 부셔갖고 처음에.
응. 아, 뽑다가 애기들을 상처나고 잎장 부러뜨릴까봐 화분을 부신답니다. 생각지도 못하는 우리들은, 대품 키우는 선수는 그러하옵니다. <laughs> 톰스텐, 톰스텐이랬지?
음.
까마귀 고기를 먹었나?
톤스텝? 톤스템?
톰스텐이었나? 톰스텝이었나? <laughs> 헷갈리지 나 때문에.
알아봐.
톰스텐이었던 것 같아. 아닌가? 봐봐야지. <laughs> 자, 복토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?
어, 맞아.
혼자 여름 만나셨습니다.
그러니까
춥구만. 간만에 목분. 아까부터 만들고 있더니 열에 식재하고 있습니다. 거대한 톰스텐. 와, 이 녀석의 매력은 뭡니까? 뒤창이 건북네.
깨멍, 약간 깨멍처럼 이렇게 거칠게.
피멍? 깨멍 피멍이네.
응.
누가 바늘로 조샀어? 누가 조샀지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 대꾸도 없습니다. 와, 카리스마가 그냥 남성미 얘는, 그지?
음, 거칠지.
거친 남자야. <laughs> 근데 아침에 밴드에서도 봤듯이 이런 밑창은 카리스마 근육질 남자 같은데 여기 또 가운데는 또 어, 오므리고 있어서 그런지 여성스럽더라고.
약간 봉황식으로.
중성인가봐 얘는. 가운데는 여자, 아래쪽은 남자. 혼자 그렇게 또 엉뚱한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자, 옆에 끝내주죠.
오래간만에 목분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그냥 허투루 듣고 있다가 어, 중간에 가서 제가 찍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또 바닥에 풀분 부셔놓은 거 <laughs> 그것도 희귀 영상이잖아요, 사실 우리들한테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어요. 포스나게 멋지죠? 톰스템.
저희 환희다육 키핑대가 길이가 삼 미터 육십, 폭이 일 미터 이십이래요. 이제 이 한 다이를 목분으로 꽉 채웠습니다. 취존, 취향 존중. 신샘은 이렇게 거대하게 키우는 스타일이에요. 그렇지만 단단하고 건강하게. 뿌리도 정말 건강해요. 배합토 또한 항상 연구에 연구를 하시니까 그렇겠죠? 참 본받을 점이 많은 친구입니다. 여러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
여러분, 가지 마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죠. 아, 맞다. 알림 설정도 사랑해요.